안녕하세요. 디엠성형외과 이주홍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 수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수술 후에 쌍꺼풀 풀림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쌍꺼풀이 풀리는 원인은 이런 쌍꺼풀이 접히는 힘이 모자란 경우에 풀리게 될 거고요. 그러면 이런 고정되는 힘이 모자르는 이유를 두 가지로 나눠보자면, 첫 번째는 애초에 쌍꺼풀이 접히는 걸 방해하는 힘, 예를 들자면 피부의 두께라든지 피부 밑에 지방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고 두꺼울 경우에는 이런 쌍꺼풀이 접히는 힘을 방해할 텐데, 애초에 수술 계획부터 이런 방해하는 힘이 라인 고정하는 힘에 넘어서는 걸 측정을 잘못할 경우에 풀리게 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처음에는 예측을 잘해서 고정이 됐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우린 노화를 겪으면서 피부의 처짐, 피부의 늘어남 현상이 일어날 텐데, 이 피부가 늘어나면 이 피부의 볼륨 자체도 자꾸 고정된 힘을 방해하고 다른 곳으로 접히려는 힘들을 만들기 때문에 풀리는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원인에 따라서 해결을 해야 될 텐데, 첫 번째 이유인 고정되는 힘보다 풀리려는 힘들이 강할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풀리려는 힘보다 강한 힘으로 고정을 해야겠죠. 따라서 비절개나 자연유착 같이 좀 약한 힘으로 했던 분들이라면 더 강한 힘, 절개를 해서 수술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이런 분들 중에 지방이 많거나 아래 조직이 많은 경우라면 조직을 조금 더 제거하고 지방을 제거하는 수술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인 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피부 처짐이 생겨서 풀리는 경우라면 당연히 이런 늘어난 피부를 일정량을 제거를 하고 팽팽한 상태에서 다시 고정하는 수술을 받는 것이 교정 방법이 되겠습니다. 사실은 아침에는 보통 붓기가 더 많기 때문에 풀리려는 힘들이 더 강해져서 풀리는 경우들인데, 이게 영구적으로 풀린 게 아니라 풀렸다가 다시 돌아왔다, 이런 경우라면 사실 좀 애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재수술을 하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고요. 이유라면 당연히 고정하는 힘이 강한 사람이라면 이런 현상이 없어야 되는데, 이런 현상이 있다는 거는 작은 붓기에도 언제든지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풀렸다가 말았다 하는 분들이라면 조금의 힘만 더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더 간단한 비절개라든지 부분절개, 살짝 절개만 해서도 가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조금 더 빠른 시기에 재수술이나 교정을 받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한쪽이 풀렸을 경우에는 확률로 봤을 때는 양쪽을 다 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다만 소수의 경우에는 풀리지 않은 다른 한쪽이 굉장히 선명하고 굉장히 본인의 마음에 드는 라인에 잘 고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나머지 한쪽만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환자분들이 오셔서 나는 한쪽이 풀렸으니까 한쪽만 하고 싶어요 라고 이 요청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봤을 때는 한쪽이 풀린 분들은 다른 한쪽이 아직 풀리진 않았지만 수술 직후에 비해서는 이미 좀 선명도가 많이 흐려져 있고 풀릴랑 말랑 하는 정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다른 한쪽만 해버리면 다른 한쪽이 또 시간이 지나서 풀릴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한쪽만 했을 경우에는 직후에는 한쪽은 선명한데 손대지 않은 쪽은 흐릿해져 있어서 굉장히 비대칭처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들에는 부득이하게 양쪽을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쌍꺼풀을 수술 후에 풀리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내용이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주제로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엠성형외과 이주홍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